아, 오늘 하루도 개털 됐구만. 이런 날엔 라면이 답이지. 국물 존나 미쳤다. 이게 진짜 힐링이지.
레알 라면 없었으면 난 오늘 우울했을 거야.
야, 라면에 초밥 조합은 좀 미친 거 아니야?
미친 게 맞는데? 개맛있어 와.
이거 이거 완전 행복 공식이구먼. 라면 플러스 초밥은 갓생임.
내 월급은 존망인데 이 순간만큼은 인생 호사임.
야, 우리 맛집 찾으러 멀리 안 가도 되겠다.
라면 초밥 조합이면 편의점 골목도 최곤데.
라면과 초밥 만난 날 어색해 보여도 맛은 환상. 안 어울릴 것 같던 조합 이제는 최고의 궁합. 반대가 끌리는 사실이야. 옛것과 새것이 만나면 마법이 펼쳐져. 뜻밖의 만남이 주는 놀라움, 이게 바로 인생의 묘미. 그녀 락 그는 클래식, 사랑 이야기는 판타스틱. 다른 세상이 만나면 두 심장이 함께 뛰네. 락 그는 클래식, 사랑 이야기는 판타스틱. 다른 세상이 만나면 두 심장이 함께 뛰네. 반대가 끌리는 사실이야. 옛것과 새것이 만나면 마법이 펼쳐져. 뜻밖의 만남이 주는 놀라움, 이게 바로 인생의 묘미.